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새로운 책 소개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한마디로 책덕후의, 책덕후에 의한, 책덕후를 위한 책이라고 요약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가끔 책 읽기가 왜 재미있어? 왜 책을 읽는 거야? 라든가 왜 작가가 되고 싶어? 글 쓸 때는 기분이 어때? 라는 질문을 받곤 하는데요. 사실 여기에 대해서 하고 싶은 말은 너무나 많지만 막상 질문을 딱 받으면 뭐라고 답을 해야 할지 막막할 때가 많아요. 이유가 너무 많기도 하고 그걸 요약된 말로 정리하기가 참 어렵기 때문인데요. 이 질문들에 재치있게 답하는 책을 오늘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그랜트 스나이더 작가의 책 좀 빌려줄래? 라는 책이고요. 출판사는 윌북입니다. 일러스트가 굉장히 눈에 띄는 책이죠. 이 책은 이 문구에도 나와 있다시피 세상의 모든 책덕후를 위한 카툰 에세이인데요. 저자인 그랜트 스나이더는 낮에는 치과의사, 밤에는 일러스트레이터로 활동하는 분인데요. 이 책은 그가 책을 읽고 쓰고 또 그림을 그리면서 느꼈던 것들을 담아냈습니다. 한마디로 독자로서 그리고 창작자로서의 경험을 풀어낸 건데요. 카툰 에세이라는 소개대로 안에는 만화가 담겨있고 아기자기하고 발랄한 손그림의 느낌이 잘 살아있는 그런 그림체입니다. 아마 제 취향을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느낌의 <laughs> 그림체라는 거. 이 책의 원 제목은 해석하자면 책장을 보고 널 판단할 거야 라는 뜻인데요. 우리가 가끔 책장에 꽂혀있는 책을 통해서 이 사람의 관심사나 취향 등을 짐작할 때가 있잖아요. 이 원 제목 또한 그런 맥락에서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쓰인 건데 이 원 제목과 책 좀 빌려줄래? 라는 한국어판 제목에서 우리는 저자의 어조가 대략 어떤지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솔직하고 또 유쾌하다는 거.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가장 좋았던 부분이기도 한데요. 말씀드렸다시피 이 책은 저자가 책을 읽는 독자로서 그리고 쓰고 그리는 창작자로서의 경험과 생각을 풀어낸 책이에요. 책을 읽으면서 느끼는 즐거움은 물론이고 약간은 짓궂은 생각들, guilty pleasure라든지 그리고 글을 쓰면서 겪는 고충이나 엉뚱한 생각까지 정말 솔직하게 그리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독서와 글쓰기라는 행위를 과하게 포장하지 않고요. 현실적이고 일상적이면서도 나 자신에게는 분명 중요한 의미를 지니는 행위로 균형 있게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독자와 작가의 다채로운 모습을 보여준다고 해야 할까요? 저 역시 독서와 글쓰기에 큰 애정을 가지고 있고 또 중요하고 의미 있는 행위라고 분명 생각하지만 진입장벽이 느껴질 만큼 고상하거나 혹은 소수에게만 가능한 행위처럼 단편적으로 묘사하는 데에는 거부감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 점에서 이 책의 저자가 독서와 글쓰기를 묘사하는 방식이 제가 평소에 가지고 있는 생각 내지는 가치관과 굉장히 비슷하다고 느꼈습니다. 물론 독서를 할 때 느끼는 즐거움과 글을 쓸 때 느끼는 기쁨, 보람 이런 것 역시 너무나 공감이 가는 방식으로 그리고 있고요. 텍스트와 함께 그림도 담아내고 있기 때문에 구체적인 장면과 또 그때의 어떤 무드라고 해야 할까? 그런 것들을 한눈에 들어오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예시를 들어볼게요. 제가 읽으면서 가장 공감이 됐던 부분을 보여드릴 텐데요. 우선은 책을 읽는 독자로서 공감이 됐던 부분입니다. 24쪽과 25쪽에 못다 읽은 책에 바치는 송가라는 부분인데 제목만 들어도 마음에 확 꽂히죠. <laughs> 카페 창가에서 널 읽는 내 모습이 근사해 보일 것 같았고, 썬베드에 누워 몇 시간이고 네 세상에 빠져있을 것 같았고, 모임 자리에서 네 이야기를 하면 똑똑해 보일 것 같았어. 우리 솔직해집시다. 카페에 앉아서 커피 마시면서 어떤 책을 읽는 내 모습이 너무 근사해 보일 것 같아서 책을 산 적이 있지 않나요? <laughs> 전 솔직히 있거든요. 그러다 그 책을 다 끝내지 못해서 읽다 만 책 혹은 아직 안 읽은 책 책장에 도로 꽂아놓고, 그리고 또 새 책이 눈에 보이면 홀린 듯이 사게 되고, 책 덕후라면 한 번쯤은 빨려 들어가 봤을 이 굴레를 정말 콕 집어낸 부분이라서 개인적으로 가장 찔리기도 했고 또 공감도 많이 됐습니다. 저자가 얼마나 솔직하게 자신의 경험을 그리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기도 했고요. 그 다음으로는 제가 글을 쓰는 사람으로서 공감이 됐던 부분을 보여드릴게요. 소설 창작, 습작을 하면서 뼈저리게 느꼈던 부분인데요. 바로 114쪽의 작가의 욕구 단계설 부분입니다. 여기에 편집 부분에 적절 그림을 보면 편집자로 짐작되는 사람이 원고를 교정하고 있고 그 앞에서 작가가 안 돼! 라고 외치고 있어요. 이 부분은 눈물겨울 <laughs> 정도인데요. 저도 소설 합평을 받을 때 교수님과 동기들로부터 뼈아픈 조언을 늘 들어요. 이 부분은 어색하다, 이러이러한 이유로 삭제해야 할 것 같다 등등. 글을 쓰다 보면 가끔, 사실 자주 <laughs> 욕심이 앞서서 이것저것 쓰다 보니 좀 글의 완성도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떨어질 때가 <laughs> 있는데, 그럴 때 제3자의 시선, 비판적인 조언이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그 부분을 수정하는 제 마음은 찢어질 것 같죠. <laughs> 내가 얼마나 공들여 쓴 건데 이거 진짜 쓰면 안 돼? 이것만 쓰면 안 돼? 그렇게 이상해? 라고 이게 <laughs> 속으로 막 외치면서 그러면서 수정을 하게 되는데, 그런 순간 작가가 느끼는 양가적인 감정을 이 부분이 너무 직관적으로 잘 표현해줘서 이 부분을 읽으면서 탄식이 <laughs> 나올 정도였고요. 이런 식으로 이 책은 아주 사소한 부분에서까지 공감을 절절하게 불러일으키는 그런 책입니다. 마지막으로 글을 쓰는 사람으로서 힘이 된다고 느꼈던 부분은 115쪽의 틀린 그림 찾기 부분입니다.
작가라는 호칭을 붙일 때 무엇을 기준으로 삼을 건지 고민이 되거나 나 자신을 작가라고 불러도 될까 하는 정체성에 대한 어떤 의구심, 의문 이런 게 들 때가 있잖아요. 이 부분을 보시면 그에 대한 해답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랜트 스나이더 작가의 책 좀 빌려줄래? 라는 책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렸는데요. 다시 처음의 질문으로 되돌아가 볼게요. 책 읽기가 왜 재미있어? 왜 작가가 되고 싶어? 라는 질문이었죠. 저는 여전히 이 질문에 딱 한 줄로 요약된 답을 제시할 수가 없어요. 저에게 독서와 글쓰기는 그렇게 단순하게 정의하기에는 너무나 많은 의미를 가지고 있고 또 수많은 감정을 느끼게 하거든요. 오히려 막 이야기해주고 싶어요. 책을 살 때는 어떤 느낌이고 그 책이 내 마음에 들거나 마음에 들지 않을 때는 어떤 기분이고 또 글이 잘 써질 때는 이래서 좋고 잘 안 써질 때는 이런 생각이 들고 하지만 제 이야기는 한번 시작하면 끝날 줄을 모르게 장황해질 수 있으니까 대신 이 책을 건네주고 싶습니다. 이런 기분이야 하고 독서와 글쓰기에 이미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당연하고 독서와 글쓰기에 더 큰 관심을 갖고 싶으신 분들께도 이 책은 기분 좋은 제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봬요. 바이!